아파트의 장점과 단독주택의 장점을 모두 누리는 프리미엄 타운하우스 라피아노 스위첸 양주옥정이 파격 할인과 잔금유예 혜택으로 회사 보유분을 선착순 분양합니다. 지금 보시는 타입은 84A 타입인데요. 테라스와 정원을 통해 전원생활의 즐거움을 누리며 거실과 주방, 팬트리룸으로 구성된 1층과 3개 침실과 드레스룸이 있는 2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복층 구조와 다양한 특화 공간을 통해 실제 체감 면적은 훨씬 넓게 느껴지는데요. 아파트 대비 5.4평 더 넓은 서비스 면적을 제공하여 보다 여유로운 주거 생활이 가능하고 서울 아파트 전세 가격으로 타운하우스를 분양받을 수 있으니 라피아노 스위첸 양주옥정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위에 보이는 대표번호로 편하게 전화주세요.